이번엔 이온인데요. 이온이라고 하는 건 입자인데 입자 중에서도 플러스 전기, 이걸 플러스 전하라고 이야기하고 마이너스 전기, 이걸 마이너스 전하라고 이야기해. 그러니까 플러스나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이런 입자들을 우리는 다 합쳐서 이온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럼 이 이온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으면 우리는 그거를 양이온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마이너스 전하를 띠면은 우리는 그걸 음이온이다 라고 하는 거야. 우리 이온 음료, 이온 음료라고 하는 건 그 안에, 음료수 안에 이런 양이온이나 음이온들이 들어있는 것을 우리는 이온 음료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이때 우리가 그럼 어떤 애들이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느냐? 원자라는 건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라고 했어요. 중성이라는 건 플러스의 개수와 마이너스 개수가 똑같다라는 얘기거든. 근데 어떤 이유에서든 얘가 중성인 원자가 어, 전자를 잃어버려요. 전자를 잃어버려. 전자가 가출하는 거지. 전자가 어, 나 갈래, 재미없어 나가는 거야. 나가면 여기 빈자리가 생기죠. 그럼 상대적으로 이 녀석은 전기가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가 되는 거죠. 전자가 나가서 플러스가 된 걸 우리가 양이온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음. 음이온이라는 건 뭐냐면 원래 중성이었는데 원래 중성이었는데 밖에 있던 전자 한 명이 나 너네랑 같이 놀래 하고 들어온 거야. 그래서 얘는 전자가 하나 더 많아졌네? 음이온이야. 중요한 건요, 여기서 원자 핵이 있고 전자가 있는데 이동은 원자 핵은 하지 않아요. 누구만 이동한다? 전자가 이동을 한다. 어, 전자가 나가면, 전자를 잃어버리면 상대적으로 플러스 전하가 되는 거고, 전자를 얻으면 상대적으로 마이너스 전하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전하를 띠는 이런 애는 우리가 무슨 이온이다? 양이온. 마이너스 띠고 있는 애는 무슨 이온? 음이온, 음이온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전자가 이동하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원자가 양이온이라는 건 전자를 어떻게 잃어서 어떤 전하를 띈다? 플러스 전하를 띈다. 음이온은요, 원자가 전자를 얻어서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입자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음이온이라고 한다. 네. 이런 이온들이 전자를 하나 잃어버릴 수도 있고 두 개 잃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때 우리가 이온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예를 들어서 리튬이라는 원자가 전자를 하나 잃어버려요. 잃어버리면 리튬 일 플러스가 되는 거거든. 플러스. 그럼 전자가 나갔잖아. 나간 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음, 처음엔 이렇게 있었어요. 처음엔 난 리튬 원자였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렇게 됐어요. 이 뜻이에요. 처음과 나중을 화살표로 연결해 주는 거야. 어떻게 된 거예요? 전자가 나가고 리튬 플러스가 남았어요. 이거죠.
네. 그래서 원소기호를 써주고요. 원소기호 위쪽에다가 전하의 종류를 써줍니다. 음, 그 다음에 양이온들은 우리가 이름을 불러줄 때 뭐뭐뭐 이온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리튬이 전자하나 잃어버려서 Li 플러스 됐다? 그러면 리튬 이온, Na 플러스 됐다? 나트륨 이온 이렇게 읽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온식을 써줄 때는 원자가 처음에 이렇게 있었는데 어떻게 되었다? 일 플러스와 전자로 나눠졌다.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겁니다. 자, 음이온은요, 전자를 얻었으니까 원소기호를 써주고 위쪽에다가 얻은 전자의 개수를 써줍니다. 그래서 음이온은 조심할 것이 뭐뭐화 이온 이렇게 읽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의 이 마이너스다. 그럼 얘는 산소잖아. 산소의 이온이니까 얘는 산화이온 이렇게 읽어주는 것이고, 씨엘 마이너스다. 그러면 얘는 염소잖아. 염화이온 이렇게 읽어주는 거예요. 산소나 염소처럼 소로 끝나면 이 소를 생략해주면서 뭐뭐화 뭐뭐화 이렇게 읽어주는 거예요. 자, 이때 전자를 산소는 두 개를 얻거든. 두 개를 얻어서 누가 된 거죠? 결론적으로 이 마이너스 이온이 됐잖아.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어, 나 처음에는 처음에는 산소 원자와 전자 둘, 둘이 있었는데 산소 원자가 전자를 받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나중에 이렇게 된 거야. 이 뜻이에요. 네, 쓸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전자 써주고 <clears throat> 이런 양이온과 음이온들의 종류를 꼭 기억할 것이 써줬습니다. 자, 양이온은 전자를 잃어버린 거라고 했죠. 음이온은 전자를 얻은 거라고 했죠. 양이온은 플러스 전하, 음이온은 마이너스 전하를 띄고 있는 건데, 전자를 하나 잃어버리면 일 플러스, 두 개 잃어버리면 이 플러스, 전자를 하나 얻으면 일 마이너스, 두 개 얻으면 이 마이너스, 이런 애들의 종류가 있어요. 꼭 기억을 해줘야 되는데, 음, 랩으로 기억하기 바랍니다. 랩으로. 음. 아, 선생님이 랩으로 알려줄게요. 어, 선생님은 쇼미더머니 나가서 쇼미더머니. 쇼미에 나가가지고, 음, 내 이름이 허리케인이야. 허리케인. 음, 그래서 내가 허리케인이라는 이름으로 쇼미더머니에 나갔는데 어떤 꼬맹이가 옆에 와가지고, 에이, 아저씨 늙은이 여기 뭐하러 왔어요? 막 하니까 내가 이 녀석 봐라, 너, 응? 너는 커피 같은 것도 못 마시지? 하면서 내가 막 놀리는 거야. 그래갖고 얘가 슬퍼서 가게 만드는 그런 랩입니다. 뭐라고 하냐? 음, 나는 아재 허리케인이야. 응? 나는 아재 허리케인이야. 음? 자, 그리고 나는 카페 마구 바꾸징. 너는 카페도 못 바꾸잖아. 나는 아직 허리케인이야. 카페 마구 바꾸징. 그러면서 얘를 놀리는 거예요. 너는 클 아이야. 응? 너 클 아이 브로 호 호 퍽 하는 거야. <laughs> 욕을 하는 거지. 너 클 아이 브로 호 퍽. 어서 커서 오너라. 어서 커서 오너라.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랩으로 하면은 이러죠. 나는 아재 허리케인이암. 암모니움. 카페 마구 바꾸징. 넌 클 아이 브로 호 퍽. 어서 커서 오너라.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쉽게 외울 수 있을 거예요. 네, 수고했습니다.